분명히 떨어졌다가 붙는 건데 그게 떨어져 있지 않았던 느낌이 들어야 돼. 남자의 손에 붙어 있죠. 그래서 여기에 자석처럼 자연스럽게 최대한 남자한테 커넥션이 이어지다가 자연스럽게 자석처럼 툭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에요. 빡! 빡! 자꾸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면 부드럽게 찹이에요. 부르륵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로 떨궜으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? 수직 낙하를 하면 안 된다는 거야. 여기서 떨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지점에서 남자의 손으로 자연스럽게 이게 연결이 돼야 돼. 연결을 이렇게 시켜야 되는 이게 아니라 여기서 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여기로 찹 탁 돼야 된다는 거야. 요게 뭐라? 커넥션이에요. 계속 뭔가 여기서 손이 떨어져도 다시 잡히고 다시 커팅을 해도 다시 잡히고. 첫 번째 가볍게, 두 번째 무게감이 느껴지겠어. 그러니까 어디 있는지 남자는 알아요, 몰라요? 알아요. 확인이 돼. 근데 가벼워. 내가 어디로 뭘 돌리든 여자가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아. 세 번째, 연결이 계속되는.